이 전태일 열사 얘기를 좀 하자면 이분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분신을 하신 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.
예, 육십팔 년에 이분이 아, 근로자 기준법이라는 게 존재를 하구나라는 걸 아셨어요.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좀 시정을 해달라 하고 회사에도 얘기를 하고, 그리고 이제 박정희 대통령한테 뭐 보내지는 못했지만 편지를 쓴 게 좀 남아 있어요. 그래서 그 편지를 잠깐 읽어보자면은 어, 저희는 근로기준법의 혜택을 조금도 못 받으며 저희들의 요구는 일일 열네 시간의 작업시간을 단축하십시오.
음, 네. 어우, 길다.
그쵸.
네.
일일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으로 일 개월 휴일 이 일을 일요일마다 휴일로 쉬기를 희망합니다. 건강진단을 정확하게 하여 주십시오.
음,
그다음에 시다공의 수당 현 칠십 원 내지 백 원을 오십 퍼센트 이상 인상하십시오. 뭐 이런 이야기를 좀 적어놓은 게 있어요.
음, 네.
이게 또 그때 당시에 좀 행정기관에서 안 받아들여지고 하다 보니까 아, 칠십 년 십일월에 분신을 하셨죠.
네.
예.
아.